안산에 지역구를 두고 있는 사선의 중진 의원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의 김영환 의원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게 좀 진퇴양난이죠?
한마디로 진퇴양난이고요.
네.
정말 사면 초가의 그런 형편에 있는데, 출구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도 그렇고, 또, 유가족도 그런 것 같고요.
네.
유가족들이 주장은 있습니다만 이것을 어떻게 풀 것인가, 그분들의 요구를. 그런 아주 답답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 또 국민 여론들이 여러 가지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갖고, 저희로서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안을 가지고 정성을 다해서 설득하는 작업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네.
또 그래서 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새정치민주연합이 정한 방침은 제재 협상은 아니라 재설득이군요. 그러니까 유가족들을 재설득하자 이건가요?
이게 이제 정말 유가족들의 그 기대에 미흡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현실적인 제약 속에서 이런 협상안을 마련하게 됐는데, 아쉽지만 이제 이런 문제들을 다시 또 철회하고 또 재협상을 하게 될 경우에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 또 실제로 그렇게 협상이 가능하겠는가 하는 그 현실적인 그런 난관, 이런 것들을 좀 서로 좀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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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아마 많은 분들이 제재 협상이 어렵지 않겠는가, 박영선 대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저희가 보기에도 제재 협상을 하는 데는 상당히 많은 어려움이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제재 협상은 어렵다 이렇게 판단하시는데 그러면
제재 협상을 하게 되면은 이제 결국은 이제 박영선 대표가 두 번씩이나 그런 합의를 파기한 게 되지 않겠습니까?
네.
또 이제 그런 과정에서의 소통 부재의 문제나, 또는 이제 제가 볼 때는 박영선 대표께서 우리 유가족과의 합의를 먼저 하고 그 안을 가지고 저쪽하고 협상을 했어야 되는데, 여야 협의를 끝낸 다음에 그 유가족들을 설득하는 그런 과정들이 절차나 순서에 있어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다고 보고요.
네. 네.
그러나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만약 제재 협상을 받아들이게 될 때 박영선 대표 체제는 어떻든 이제 불신임을 받는 그런 결과가 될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지금 현재 아주 취약한 지도부의 그런 권위와 또 지도력에 아주 결정적인 그런 흠집이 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김영환 의원은 내용은 별 문제 없는데 절차의 문제다 이렇게 보시나요?
아니, 그렇지는 않고요.
네.
역시 이제 근본적인 것은 역시 이것이 수사의 대상이라고 할까요?
네.
또는 책임의 대상이 지금 정부에 있는데 정부가 이 사건의 특수성 같은 것을 제대로 인식하지 않고 또 기존의 특검법에 의존해서 이 문제를 특검 추천위원회를 만든 데 원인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김무성 대표가 얘기한 대로 이번 이 사안의 특성에 비해 볼 때 야당 또는 유가족이 추천하는 특검을 해야만이 공정성과 독립성이 확보되는 문제인데 그것을 여당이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참,
근본적인 문제는 거기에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러나 이제 여야가 협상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의 뜻만 관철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2인 2인 그 문제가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여당이 그래도 뭔가 성의를 보이기 위해서 자기들이 추천하지만은 사전 동의를 구하겠다 한 것은 진일보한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그런 내용을 가지고 유가족들과 사전 협의를 해서 그것이 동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더 협상하고 더 관철하고 하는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일단 합의를 두 번째도 그런 합의를 먼저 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다시 수습하기가 어렵게 된 것이 아닌가.
네. 네. 아니, 그러니까요. 지금 이제 새정치민주연합이 있으면 새누리당은 제재협상 안 된다는 입장이고, 유가족들은 못 받아들이겠다는 입장이고, 양쪽 다 부정적 입장을 갖고 있는데, 그러면 제재협상보다는 유가족들을 설득하는 쪽으로 지금 방향을 잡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어떻든 지금 이제 설득이 사실 난망한 상태에 있죠. 어제 그 뭐 투표를 통해서도 이것을 협상안을 거부한 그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참 뚜렷한 대안을 찾기 어려운 상황인데 그래도 더 노력을 좀 더 해봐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결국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 상태로 엉거주춤 가보자 이거 아닙니까?
그런 것은 아니고 일단은 이제 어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한 2, 3일 정도의 냉각기를 가지고 당도 그 입장을 정리하고 저쪽과 대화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궁극적으로는 이제 의총을 열어서 의총을 열어서 이것을 합의 처리 이 부분과 관련해서 당이 이것을 유가족들의 반대와 저런 의사표시가 있는 상태에서 밀고 갈 수가 있는 거냐 하는 문제를 논의하고 결정하고 선택해야 될 그런 기로에 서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뭘 어쩌자는 건지 제가 잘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되거든요.
네네.
예. 제가 이렇게 여쭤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박영선 비대위원장의 체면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유족들이 원하는 진상규명이 중요합니까?
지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박영선 대표가 체면.
비대위원장의 체면, 입지가 중요한 겁니까?
네네.
아니면 유가족들이 원하는 진상규명이 중요한 겁니까?
당연히 뭐 유가족들의 진상규명이 중요한 문제인데 그거를 지금 그 여야 관계라고 할까 또 이 특별법을 뭐 우리하고 그 유가족들만의 협의와 논의 과정을 통해서 입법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미흡한 결과가 자꾸 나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이게, 아니, 새정치민주연합의 난감한 입장은 뭐 충분히 이해를 하겠습니다만, 그러나 제3자가 지켜볼 때는 최악은 이런 거 아닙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 못하고 가만히 있는 거잖아요. 어디든 어느 쪽이든 방향을 잡고 가야 뭐 찬성도 있고 반대가 따를 텐데, 진퇴양난이라고 그냥 서 있는 거잖아요.
예, 지금 이제 박영선 대표의 합의안을 의총에서 추인할 수 있는 거냐 하는 문제가 지금 이제 이런 상태에서 유가족들의 반대가 있는 상황에서 저것을 그래도 이런 차선의 대안이라고 할까 이런 합의안을 이 정도 단계에서 추인하고 가야 된다는 주장이 있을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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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러나 이거는 유가족이 1차적인 피해 대상으로서 또 진실규명에 가장 적극적인 그런 위치에 있는 분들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분들의 의사를 뭐 부정한다고 할까? 그 의사를 반영하지 못하는 특별법은 불가하다는 입장을 갖게 돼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박영선 체제에 대한 여러 가지 불신임 문제가 제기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선택할 것인지 하는 문제가 조만간 아마 대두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 중에 김영환 의원의 입장은 어떠신 겁니까?
저는 어떻든 박영선 그 대표의 1차 협상안에 대해서 이걸 재협상해야 된다는 입장을 가졌고요.
네. 네.
또 지금 이 협상안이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또 문제의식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이것을 제재 협상으로 가는 것은 상당히 당으로서는 너무 큰 부담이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또 지금 현재 유가족들이 주장하고 있는 수사권, 기소권 이 문제를 관철할 수 있는 지금 여건이라고 할까요?
네.
그것이 방법이 지금 전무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여당과 청와대가 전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전향적인 생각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차라리 특별법을 만들지 않고 당분간 시간을 갖고 이렇게 뒤로 미루는 한이 있더라도 계속 타결하지 않고 가는 방안이 하나 있고요.
네. 네.
그렇지 않으면 지금 현재 차선의 대안을 선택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저는 이 차선의 대안을 어떻게든지 우리가 여러 가지 제약을 한계를 인정하는 범위 내에서 살릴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러나 이제 그런 전망이 좀 불확실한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김영환 의원은 언론에서는 흔히 좀 강경파로 분류하시던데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꼭 그런 건 아니군요.
제1차 협상안에 대해서는 저는 아주 잘못된 대안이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이제 지금 이런 상황에서 계속 이렇게 갈 수 있겠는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현실적인 고민이 있고, 근본적으로는 진상규명과 또 역사적인 이런 평가 내지는 단죄가 결국은 정권 교체를 이뤄내야 가능한 것이 아닌가 하는 근본적인 생각을 갖게 됩니다.
네. 네. 혹시요, 지금 문재인 의원이 그 유민 아빠와 동조 단식하고 있잖아요.
네네. 예, 예.
예, 근데 뭐 새정치민주연합 의원들이 전부 나가서 같이 이렇게 동조 단식하고 이러면 좀 분위기가 반전될 수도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보세요?
아, 그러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민 아빠의 단식이 어떻든 너무 많은 부담을 주고 있고 또 아주 지금 현재 전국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 이것을 좀 멈출 수만 있으면 너무 아주 위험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크게 우려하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네.
또 저를 포함해서 모든 의원들이 거기 가서 단식을 해서 문제를 중단시킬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태까지는 역시 이제 특별법을 이렇게 통과시키는 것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 근본적인 해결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가서 단식을 하고 하는 문제가 본질적인 건 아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해 왔습니다.
네. 네. 그러나 이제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 볼 때가 됐다 이런 판단이신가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방법을 포함해서 이제 근본적으로는 여당과 청와대, 특히 대통령께서 좀 전향적인 생각을 갖고 이 특별법 문제에 대해서 지난번에 그 눈물로 사과하지 않았습니까?
네.
국민들 앞에서. 그래서 유가족들이 원하는 특별법을 만들겠다 그렇게 말씀해 왔는데 그런 자세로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근데 오늘 뭐 청와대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여야가 국회에서 알아서 해결할 문제다 이렇게 그 유체화법이라고 그럽니까? 그 이탈화법 같은 그런 낱말하듯 하는 그런 그 태도를 보이기 참 답답한 일인데 야당이 주도적으로 이걸 해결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여당만 비난할 수 없는 그런 처지가 옹색하기 때문에 말을
유체 이탈 화법이요? 네. 네, 네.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여당과 청와대가 전향적으로 유가족들과 대화하고 유민이 아빠를 만나서 이걸 좀 끌어안는 교황도 자주 만나고 찾아뵙고 가슴에 품는 그런 일을 왜 이 나라 대통령과 여당은 하지 못하는가, 그런 면에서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네. 네, 알겠는데요.
또 네네.
끝으로 제가 하나만 더 여쭙겠습니다.
네네.
여론이 우리 게시판에도 그런 글들이 올라오는데 130석을 가진 야당이 너무 무기력하게 대응하는 거 아닌가요?
네네.
동의하십니까?
아, 정말 어떻게 하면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정말 발을 동동 구르는 그런 심정인데, 그런 말씀들을 충분히 국민들을 세월호 가족과 또 이 특별법을 관철하기를 바라는 국민들한테는 그런 말씀을 듣고 있고요.
네. 네.
또 이제 또 많은 또 국민들로부터는 어떻든 합의를 통해서 이 특별법 문제를 해결하고 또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어떻든 이걸 정리하고 가야 된다는 그런 여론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좀 종합해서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저로서는 어떻든 가족들이 동의가 없는 특별법은 지금 현재로서는 의미가 없고 또 그런 합의라는 것은 일정한 성과가 있다 할지라도 의미를 갖지 못하기 때문에 이번 합의는 큰 의미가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김영환 의원 목소리에 뭐 또 목소리 톤을 들어보니까 얼마나 고민이 많은지 사실 안산이 지역구니까 뭐 당사자 중에 하나신데 그 고민은 제가 충분히 이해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새정치민주연합의 김영환 의원이었습니다.